안녕하세요. 준수학입니다. 이렇게 이제 양 밑각이 나와 있습니다. 양 밑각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변의 길이를 알 때, 이렇게 한 변의 길이를 알 때 어, 높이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높이를 이렇게 정한 다음에요. 여기 수선의 발을 H라고 부르겠습니다. 우리가 수선의 발은요, 교점의 자리입니다. 교점, 점입니다. 점. 수선의 발은 점이죠. 자, 그러면 어, 요 전체 길이를 A라고 지정했을 때 과연 저 높이는 어떻게 되냐 이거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만약에 요 B의 각의 크기를 안다 그러면 요 위의 각을 하나 알 수 있겠죠. 요걸 X라고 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요렇게 C의 각의 크기를 알 때 요 위의 각을 알 수 있겠죠. 그럼 여기를 Y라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X 더하기 Y는 구십 도가 아닙니다. 그냥 임의의 각이기 때문에 X 더하기 Y는 얼마인지를 모릅니다. 자, 그때 뭘 할 거냐? 자, 선생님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비에이치의 길이와 에이치씨의 길이 요 두 가지를 더하게 되면요, 요 두 변의 길이를 더하게 되면 전체 길이가 A다라고 이렇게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선생님 뭐 하시는 건데요? 이렇게 물어본다면 A, H의 길이를 선생님은 그냥 H라고 잡겠습니다. 됐습니까? 요걸 H로 잡을게요. 자, 그러면 얘를 H로 잡았을 때 비에이치와 에이치씨의 길이를 각각 우리가 삼각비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볼게요. H분의 비에이치의 길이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 I는요, 탄젠트 X가 됩니다. 즉 X각을 기준으로 해서요. 잘 보이시나요? X각을 중심으로 해서 자, 요렇게 변을 직각을 타고 올라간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면 얘가 탄젠트죠. 그러면 H분의 비에이치가 탄젠트 X니까요. 우리는 비에이치를 또 이렇게 정해볼 수 있겠네요. 비에이치의 길이는요, H 곱하기 탄젠트 X다 라고 이렇게 하나 잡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어, 씨에이치의 길이도 마찬가지죠. 씨에이치의 길이도 탄젠트 Y라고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데, 즉 비에이에이치분의 그 다음에 씨에이치가 바로 탄젠트 Y가 되겠죠. 그래서 H분의, H분의 씨에이치의 길이는 탄젠트 Y다 라고 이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씨에이치의 길이는 당연히 H 곱하기 탄젠트 Y라는 거죠. 자, 이렇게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비에이치와 비에이치와 씨에이치의 길이를 더한다라고 한다면 그 길이가 A라는 거, 즉 전체 길이 A가 된다는 거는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 삼각비를 살짝 넣어 보겠습니다. H 탄젠트 X 더하기 H 탄젠트 Y라고 쓸게요. 그러면 여기를 A라 쓰겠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건 뭐냐? H라는 거죠. 높이를 구하고 싶다는 거죠. 높이. 그래서 H로 이렇게 묶어주게 되면 탄젠트 X 더하기 탄젠트 Y 이렇게 되겠죠. 그럼 걔가 A니까 양변에 어, 괄호 안의 값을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H는 탄젠트 X 더하기 탄젠트 Y 분의 A다. 이렇게 이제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착각을 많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바로 이거예요. 요 각이 X고 요 각이 Y인데 엑스와이가 뭐 B와 C다 이렇게 착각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절대 아니고요. 절대 아닙니다. 엑스와이는 요 나와 있지 않은 각들입니다. 문제상에서 나와 있지 않아, 않아요. 그래서 요 위에 있는 X각과 요 위에 있는 Y각을 이용해서 문제를 푼다라고 꼭 좀 알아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문제를 넘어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필수 이제 삼 번인데, 자, 다음을 뭐 공식을 알면 금방 되는데 한번 뭐 복습 차원에서 보자 이거죠. 자, 여러분들 일 번을 보시게 되면 요 초록색 삼각형과 보라색 삼각형 두 개로 나뉘게 되죠. 그죠? 그러면 그때 우리가 이제 어떻게 보냐면 여기가 수선이니까요. 수선입니다. 여기각과 여기각을 이용해서 문제를 푼다라고 봐요. 그러면 시커멓게 칠한 요 각을 X라 그럴게요. 그럼 저 X는 몇 도겠어요? 당연히 육십 도다 이렇게 나오겠고요. 여기를 Y각이라 그러면 Y각이 삼십 도다라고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제발 부탁인데 공식 외울 때는 그 공식에 대해서 철저하게 이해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비에이치의 길이는요, 이렇게 정할 수 있겠네요. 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두 변 보이시죠? 같은 색이라 잘 안 보이겠는데요. 음, 이렇게 자, 파란색을 보십시오. H분의 비에이치, H분의 비에이치는 H분의 비에이치는 탄젠트 X니까, 탄젠트 X니까 비에이치는 H 탄젠트 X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럼 여기 각은 X니까 당연히 육십 도. 여기 X가 육십 도로 나와 있죠. 자, 그 다음에 씨에이치의 길이는 마찬가지입니다. 씨에이치 길이는 탄젠트 얼마다? Y다 라고 이렇게 똑같이 알 수가 있겠죠. 즉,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빨간색으로 할게요. 에이에이치분의 씨에이치 이렇게 돼 있죠. 그럼 걔가 말하는 게, 걔가 말하는 게 H분의 H분의 씨에이치가 탄젠트 Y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탄젠트 Y. 자, 따라서 우리가 이제 씨에이치는 탄젠트 Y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Y 자리 대신에 이제 얼마를 집어넣으면 될까요? 당연히 삼십 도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비에이치와 씨에이치, 즉 여기 두 변, 동그라미 친 부분 보이죠? 요 두 변을 두, 두 개를 더하게 되면 어, 얼마일까요? 당연히 전체 길이 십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십이 나와 있고요. 근데 갑자기 무슨 H 더하기 H 나와 있는데요, 선생님? 자, 그러면 이렇게 봅시다. 어, 여러분들 비에이치 길이는요, H 곱하기 탄젠트 육십 도죠. 그럼 탄젠트 육십 도는 값이 얼마죠? 당연히 루트 삼이죠. 그래서 루트 삼 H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정리하게 되면 아래와 같이 된다라고 보일 거고요. 어, 공식은 여기서는 좀 외우고 계시는 게 어, 좋습니다. 문제 풀 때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요 위의 각을 요렇게 X, 즉 육십 도라 잡아주고요. 요 각을 삼십 도라고 이렇게 잡아줍니다. 문제 풀 때 이렇게 하시는 게 제일 편합니다. 그래서 H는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탄젠트 얼마? 육십 도 더하기 탄젠트 삼십 도 분의 전체 길이 십이다. 이렇게 이제 잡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탄젠트 육십 도는 루트 삼, 탄젠트 삼십 도는 루트 삼분의 일, 이런 식으로 이제 바꿔서 계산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어, 이런 부분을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그 선생님 잠깐만요. 여기 옆에다가 어, 계산을 간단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삼분의 일이 있다라고 합시다. 일분의 십이 있다 그럽시다. 그럼 여러분들 계산하기 어렵죠, 그죠? 그러면 일단은 분모 분자에다가 괄호를 하나 치시고요. 이 루트 삼이 없었으면 좋겠죠. 그래서 양변에 이렇게 루트 삼을 곱하게 되면요, 굉장히 간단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밑에는 삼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삼 플러스 일, 위에는 십 루트 삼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밑에가 사분의 십 루트 삼이니까 답은 이분의 오 루트 삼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하는 것도 번분수의 계산도 알아주시면 편하게 어, 계산을 처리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두 번째는요, 이제 둔각삼각형에서 높이 구하는 방법인데요. 여기도 제시된 조건은 어, 이전과 동일합니다. 한 변과 두 밑각이 나와 있을 때 높이를 구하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높이를 구하려면은 이렇게 수선을 내리셔야 되는데, 당연히 수선은 비씨의 연장선 위에 이렇게 그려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를 H라 그러면 H는 도대체 어떻게 구하는 거임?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드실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원리는 아까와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씨의 연장선, 요 연장선이라 그러죠. 여기 연장선 위에 수선의 발을 H라 그랬을 때 하는 원리는 얘랑 똑같은데요. 우리가 이제 이렇게 비에이치의 길이를 하나 잡습니다. 여기가 비에이치의 길이입니다. 비에이치 길이고 그 다음에 여기를 씨에이치의 길이라, 씨에이치의 길이라 그러죠. 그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아까 원리는 똑같습니다. 비에이치의 길이에서 씨에이치의 길이를 빼면 당연히 A 값이 나온다. 이렇게 이제 해주시는 게 맞는 거죠. 자, 그러면 얘는 그럼 삼각비를 어떻게 하냐? 아까랑 동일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좀 보셔야 되냐면 수선을 먼저 그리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요 나와 있는 각을 이용해서 위에 있는 각을 잡습니다. 그래서 자, 보십시오. 일단은 삼각형을 크게 한번 보겠습니다. A, B, C 이렇게 크게 삼각형, 직각삼각형 하나 봐도 되죠. 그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알 수 있는 게 요 전체 각은 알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왜? B각을 알 수 있기 때문에, B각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이 전체 큰 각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요렇게 전체 큰 각은, 요 전체 큰 각은 우리가 이제 X라 그러면은 탄젠트 X라는 녀석은요, 탄젠트 X라는 녀석은 H분의 비에이치다. 다시 탄젠트 X분의 탄젠트 X, X는 H분의 비에이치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니까 비에이치는, 비에이치는 H 곱하기 탄젠트 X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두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는 어떻게 이제 볼 수 있냐면은 직각삼각형을 요렇게 또 하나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요렇게 빨간색 보이시죠? 그러면 여기에서 요렇게 이제 색칠한 부분 조그만한 각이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요 조그만한 각을 우리가 이제 y라 그럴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탄젠트 y는 요렇게 이제 물어보면은 똑같이 대답할 수 있어야 되겠죠. 빨간색 삼각형에서 h분의 선분 씨에이치다 라고 이렇게 되니까 선분 씨에이치의 길이는 당연히 h 곱하기 탄젠트 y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앞서 말씀드렸던 요 파란색 기억하시죠? 요 파란색 수식을 이용하게 되면 h 탄젠트 x에서 뺍니다. h 탄젠트 y를 빼게 되죠. 그럼 걔가 a라는 수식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h하고요, 탄젠트 x 마이너스 탄젠트 y로 묶어주면 되겠고요. 양변의 괄호 안에 값을 나눠주면 되겠죠. 그래서 탄젠트 x 마이너스 탄젠트 y 분의 a다 이렇게 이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주의사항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x와 y는요 나와 있지 않은 각입니다. 우리가 직접 찾아야 되는 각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여기서 명심하셔야 되는 거는 x의 각이 y의 각보다 반드시 큽니다. 이건 반드시 알아주셔야 돼요. x의 값이 y의 값보다 큽니다. 그리고 y는 요 뒤편에 있는 빨간색이니까 반드시 y 각을 잘 기억을 해 두세요. 왜냐면은 나중에 하다 보면은 x가 뭐고 y가 뭔지 헷갈릴 때가 분명히 옵니다. 왜요?
공부를 여러분들이 그렇게 꼼꼼히 하지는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꼼꼼히 하시려면은 이렇게 엑스, 와이가 뭔지는 어, 정확하게 좀 이해를 해 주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책으로 넘어가서요. 여러분들 유제 사 번 보이시나요? 요거 한번 구해 볼게요. 자, 우리 이제 이렇게 돼 있을 때 어떻게 하냐면 공식 그대로 쓴다 그러면 요 전체 각을 먼저 구하고요. 그 다음에 요 안에 있는 빨간색 각을 하나 구한다라고 이렇게 보는 거예요. 요렇게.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보세요. 여기 길이를 H라 그러면 원리 그대로 설명하겠습니다. 자, 전체 각은요. 요 검은색 있죠? 검은색, 요 검은색, 요 검은색의 각은 사십오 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H분의 비에이치가 얼마다? 탄젠트 사십오 다라고 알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빨간색입니다. 빨간색의 각은요. 이 아래쪽이 육십 도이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는 삼십 도다라고 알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H분의 자, 씨에이치입니다. 씨에이치는 탄젠트 삼십 도다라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따라서 우리가 이제 비에이치라는 길이는 자, 여기 보시면 H가 있죠. 양변에 H를 곱한다라고 보니까 H 탄젠트 사십오 도. 자, 그 다음에 씨에이치는요. 마찬가지입니다. 양변에 H를 곱하니까 H 탄젠트 삼십 도 이렇게 이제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니까 두 개를 빼야 될까요? 더해야 될까요? 당연히 빼야지 요 값 아래에 있는 값 사가 나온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비에이치 마이너스 씨에이치가 사다라고 본다면, 본다면 밑에 거 좀 지울게요. 본다면 어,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겠죠. H 탄젠트 X, 탄젠트 X 사십오 도 빼기 H 탄젠트 Y 여기는 삼십 도 되겠죠. 그럼 얘가 사니까 여기 H, 여기 H로 묶어서 양변에 나누면 되겠죠. 그래서 H는 탄젠트 사십오 도 빼기 탄젠트 삼십 도 분의 사다라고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계산을 조금 하게 되면요. 루트 삼분의, 루트 삼분의, 아, 루트 삼이 아니죠. 죄송합니다. 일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 이렇게 하고요. 여기 사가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계산을 조금 복잡해 보이는데 선생님이 어, 간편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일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분의 사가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어떻게 하시라고요? 괄호를 치시고요. 그 다음에 루트 삼, 루트 삼 이렇게 이제 곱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루트 삼 마이너스 일분의 사 루트 삼인데 여기서 유리화 한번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유리화는 또 괄호를 한번 치시고 루트 삼 플러스 일, 그럼 여기도 루트 삼 플러스 일 이렇게 나가면 되겠죠. 자, 따라서 밑에는 이분의 사 루트 삼 하고 루트 삼 플러스 일이니까 결국에는 이분의 십이 플러스 사 루트 삼이니까 이를 각각 약분하게 되면 육 플러스 이 루트 삼이다 라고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더라 라고 이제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여기까지 이제 개념 설명을 드렸는데요. 음, 요약 정리를 한번 더 말씀을 드려야 되겠네요. 여기는 좀 복잡할 수 있으니까요. 자, 오늘 배운 거죠. 자, 요렇게 한 변과 그 다음에 양 끝각을 알 때 우리가 이제 높이를 구하는 방법이었죠. 그래서 반드시 요 위에 있는 x각과 y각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은 어, 결과를 얻었다. 다 이용하는 거는 탄젠트 값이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었고요. 또 하나는 자, 이렇게 이제 둔각삼각형이 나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둔각삼각형이 나와 있을 때도 공식은 비슷한데 여기 이제 빼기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거는 요 전체 각이 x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색칠된 부분이 y다라고 꼭 좀 알아주셔야 됩니다. x와 y에 대해서 구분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오늘 배운 것들이 보면 공식이 꽤 많습니다. 꽤 많고 어려운데요. 오늘은 꼭 좀 복습을 차근차근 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